백세 대학 제육십팔 강 백세 장수비결 백 가지 마흔하나에서 쉰 번째까지입니다. 술의 과음은 no, 사회적 그룹, 서로 돕는 커뮤니티 참여 등입니다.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백세 장수비결 마흔하나. 적당량의 술을 마실 정도로 마신다. 안 마시는 사람보다 오래 산다는 속설도 있어요. 적당량 핑계로 과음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마흔둘. 사회적인 그룹에 참여한다. 건강한 습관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요. 마흔셋. 서로를 돕는 커뮤니티에서 살아간다. 고독은 단명으로 이어지기 쉽죠. 동료가 있는 것은 중요합니다. 백세 장수 비결 마흔넷. 가족 간의 유대관계를 깊게 갖는다. 아버지, 어머니, 형제자매, 조부모 등과 유대감은 매우 중요하죠. 마흔다섯. 적당히 액티브한 생활을 영, 영위한다. 자신에게 숨 고르기를 정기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마흔여섯. 삶의 보람을 찾을 수 있는 그룹에 참여한다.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보람은 매우 큽니다. 백세 장수 비결 마흔일곱. 성인병의 예방에 힘쓴다. 특히 성인병인 당뇨병이나 동맥경화를 조심한다. 마흔여덟. 잘 웃는다. 상대가 웃으면 자신도 웃고 기분이 좋도록 웃는 얼굴에 유의한다. 마흔아홉. 허약해지지 않는다. 적당한 운동을 유의하여 실천한다. 쉰. 꼭꼭 잘 씹으며 식사를 한다. 잘 씹어 먹음으로써 포만감 증출을 자극하여 소량의 식사로 포만감을 얻을 수 있어요. 총결 Key-point 백세 장수 비결 백 가지 마흔하나. 적당량의 술을 마실 정도로 마신다. 마흔둘. 사회적인 그룹에 참여한다. 마흔셋. 서로를 돕는 커뮤니티에서 살아간다. 마흔넷. 가족 간의 유대관계를 깊게 갖는다. 마흔다섯. 적당히 액티브한 생활을 영위한다. 마흔여섯. 삶의 보람을 찾을 수 있는 그룹에 참여한다. 마흔일곱. 성인병 예방에 힘쓴다. 마흔여덟. 잘 웃는다. 마흔아홉. 허약해지지 않는다. 쉰. 꼭꼭 잘 씹으며 식사를 한다. 등이었습니다.
건강 백 세 시대 멋진 신중년 백세대학 티비 다음 행복 디자인 기대됩니다.